안녕하세요. 연우리 영어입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보는데 앞에 건 뒤에 건 굉장히 익숙하죠. vogue, 잡지 vogue지죠. Vogue가 유행이라는 거 아니겠어요? 패션 잡지 읽는 분들은 다 아시죠? 다 앞에 있는 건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. Moue, 예, moue 이렇게 되는데 찡그린 얼굴을 뜻하죠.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. 글을 읽어보죠. Marla seemed somewhat mollified. 조금 느슨해진 거죠. 위무 받아갖고 말랑말랑해진 거죠. Fine, you are telling me about how you killed the dried up. 말라빠진 그 늙은 자두 할망을 어떻게 죽였는지 말해봐, 말해줘. 말하고 있었구만. Your mother-in-law, Eliza, remind her 부드럽게 얘기했다. 상기시켰다. 아, 자, 당신 시어머니는 유제니아, 유제니아지. Marla made a distaste 밥맛 떨어진다고 at the memories of her mother 시어머니의 기억에 대한 걸로 밥맛이 팍 떨어져서 인상을 팍 썼다는 거죠. So go on, tell me. 예, 계속해 말해봐. Did she realize, recognize you? 그 여자가 당신은 알아봤어? 이렇게 된 거죠. 자, 별거 없고요. 더 내려가야죠. But now it has returned. 그것은 돌아왔다. It arrived only a few days ago. 며칠 전에. Still a novelty. 아직 새로운 아주 생생한 존재다. Had it present for longer. 좀 더 오래 와서 있었더라면 캐롤린 likely 아마도 would have chosen 가정법 과거 완료죠. The different dare. 아들에게 시키는 더 다른 모험을 택했을 것이다. But circus is currently 서커스는 안 보이네요. 서커스는 내려와 가지고요. 아이고, 이상한 걸로 또 되네요. 서커스는 chosen a different dare. 서커스는 currently the talk of the 마을의 그 얘기거리였다. Caroline likes to keep her dares. 자기 모험을 en vogue죠. A에 적합한 단어 vogue 이게 유행이고요. 이거 뭐 부르그는 마을이란 뜻이죠. 무슨 독일 계통의 뭐 또 나라 이름은 뭐 케테스부르그 뭐 이런 식으로 많죠. Coo 여자 뭐 이런 뜻일 것 같고요. Moue 찡그린 얼굴. Suede는 보풀이 좀 이른 가죽을 스웨이드라 그러죠. 그래서 A에 적합한 단어는 moue고요. 아, 그 다음에 B에 적합한 단어는 B에서는 아이고, 컴마가 됐네요. 점이 돼야 되는데 예, 여기서는 당연히 A번이 되겠죠. 쭉 내려가 보죠. Coo 여자 어린데 잘 시험에 안 나오는 어려운 단어예요. 스웨이드는 뭐 상식으로 아는 거고 부르그 이거는 우리 무슨 게테스부르그 무슨 부르그 그러잖아요. Moue 찡그린 얼굴 아, 참 어렵죠.
Moue. Mow가 원래 낫이나 벱질하는 거 있죠. Lawn mower 그거 쓰잖아요. 잔디 깎기 하는 거. Lawn mower. 근데 이 mou가 찌그리다라는 뜻에서 나왔는데 어렵죠. Moue 어려운 표현이에요. 어려운 어휘예요. Vogue는 여러분이 잘 아는 거. 이탈리아말 voga 뭐 등등에서 나왔는데 어원도 불명이에요. 근데 뭐 그냥 vogue지 vogue지 맨날 그러니까. Make a moue 얼굴을 찡그리다 이 뜻이고 en vogue 그러죠. 예, fashionable, in fashion, in vogue. 영어에서 in vogue를 많이, in vogue도 쓰는 거예요. 더 익숙한 표현이죠. 오래전으로 불어에서 영어로 흡수된 형태지만 in vogue보다 그래도 이 패션 계통이라다 이런 데서는 en vogue 이걸 더 많이 쓰는 거예요. 물론 in vogue가 틀렸다는 뜻 전혀 아니고요. 뭐 이렇게까지 하겠습니다. 뭐 여기까지 하죠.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하겠습니다.